여러분, 진짜 충격적인 일이 터졌어. 국무총리 김민석 친형 김민웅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 사법부는 국민이 장악해야 한다. 베네수엘라의 차베스 혁명이 좋은 모델이다. 베네수엘라는 차베스가 사법부를 장악해서 나라를 망친 나라인데 그들이 첫 번째 한 일이 대법관 수를 두 배로 늘리고 자기 편으로 꽉 채운 거지. 그 결과 판사 잡혀가고 언론 막히고 나라가 완전히 폭망했어. 인플레이션 수백만 퍼센트, 국민은 탈출하기 바빴지. 근데 김민웅은 그걸 좋은 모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이게 그냥 헛소리가 아닌 것이? 지금 이재명과 민주당이 추진하는 대법관 증원 방안이랑 너무 닮아있거든. 임기 안에 스물여섯 명으로 임명하겠다는 건데 이건 사법개혁이 아니라 사법장악이지. 결국 김민웅이 말하는 혁명이란 법을 무너뜨리고 정권을 지키는 방패로 바꾸자는 거잖아. 이건 민주주의의 언어가 아니야. 숙청, 장악, 혁명 이런 단어들 자유민주주의에선 나올 수 없는 말이잖아. 여러분, 이건 진짜 심각한 신호야. 베네수엘라의 길, 그게 지금 우리가 향하는 방향일 수도 있어. 이재명과 민주당식 사법개혁, 김민웅의 사법개혁, 결국 국민을 위한 개혁이 아닌 그들만을 위한 개혁인 거야. 말터뷰, 구독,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줘.